저희 이거 뒷광고 아닙니다. 내돈내산이에요. <laughs> 저희 첨단 롯데마트 가서 저희가 오늘 샀어요. <laughs> 시작해보겠어. 한 잔 받으시게.
줬어.
음, 맛있다.
마트 다녀오셨어요?
아 잠깐만, 법원을 봐야 될 것 같아.
왜?
너무 고소해.
와.
고소는 안 해. 고소 취하 정도? 잠깐만.
아.
보인다. 성산 일출봉이 보여. <laughs>
이거 준비했다 안 했다?
했다. <laughs> 어?
<laughs>
어? 통통.
바밤바?
바밤바밤바.
이거 근데 부드럽다.
이거 부드럽고 무드 있게.
부드럽게 들어가더라고.
물 좀 갖다 줘.
무등산 정기바다.
교가 특징, 어디 산 전기를 꼭 받는다.
맞다.
그대의 눈동자에 꿀꺽스.
<laughs> 아, 이거는
느린 마을.
으. <laughs> 이렇게 한번 해줘.
이렇게?
아, 오케이 오케이.
오빠 달려!
<laughs>
양을 맞춰야죠. 사나이가 자존심 있지.
아,
무등... 아, 왜? <laughs> 왜, 왜?
여기가 한계네. 여기서. <laughs> 근데 이제 진짜로 여기서부터 냄새가 <laughs> 다 이제 또 가평 펜션 가면 딱 어울리는 술이지 않나. <laughs>
풍요로운 한가위 되셨으면 좋겠고,
맛있는 거 많이 드시고 몸 건강하시고 또 이제 남은 한 해 잘 보내시고 고삼은 공부 열심히 하시고 좋아요 많이 눌렀으면 좋겠고 오피니언 영상 친구들 추천했으면 좋겠고 구독 꾹 눌렀으면 좋겠고.
음.
풍요로운 한가위 되세요.
됐어요.